찍을 때 말 안 하는 게. 음, 되게 신기하네.
친거.
바코드 인간.
아니, 남편 사다 줄까 하고.
뭔가 선배 요즘 이런 게 끌리겠다.
어.
좋아요.
시계줄도 사가지고 갈고.
아, 여기 이 업계에서 되게 좀 사람들 사이에 잘, 되게 잘 알려져 있어.
어.
카메라가 좋아요.
아.
그 전 카메라 기능이 완전 그거 찍을 때 말 안 하는 게 나아.
아니, 괜찮아.
음성, 음성 거예요.
어차피 은서가 하면 돼.
그랬더니 그게 아니라 했는데 어쨌든 나한테 전기 연말 되면 얘기해 줄게요 이러더라고. 전에 육아하면서 그랬었어요. 그래서 봤을 때 그것까지는 내가 일부러 물어보진 않았어요. 워낙 기분 데이터베이스가 작아.
노래하지 말아줄래?
하면 좀 안 되니?
안 될 건 없지만. 해, 그냥. 네가 살 건데 네가 해. 그냥 너 하고 싶은 거.
나보다 고양이 더 좋아.
음, 너무 귀엽다.
감사합니다. 와, 맛있겠다. 네.
감사합니다.
요즘 저도 먹는 거에서 자꾸 그거 푸, 푸, 그거 푸나 봐요, 선배.
행복을 찾아? 좋다, 좋다.
이거 선배 먹어봤어? 이거 진짜 맛있다.
그거 뭔데?
이거 이거 한 번 먹으면 헤어나지 못할걸?
그래?
<laughs> 근데 칼로리가 너무 높아서 전 그거 큰 거 큰 봉지 살까 하다가 그냥 말았어.
오트밀?
내가 그거 계속 먹고 있을까 봐. 선배도 좋아하게 될 거야.
음!
맛있지 않아?
음!
맛있지?
촉촉한 쿠키 같아.
그치? 맛있지?
이만했으면 좋겠어. <laughs>
그렇지? <laughs>
짠하고 먹어줄래?
그래.
짠!
짠.
음, 맛있다.
맛있어?
커피 괜찮네.
그건 그래. 선배 얼굴 안 나오는데 게스트 얼굴은 다 나와. <laughs>
괜찮아. 들어가.
쟤 되게 털 엄청 융담 같다.
응. 맛있어? 갑자기 밥이 먹고 싶어졌어. 어, 사료가 맛이 없어.
<laughs> 선배 되게 대화하는 스킬 늘었다. <laughs> 어, 좀 길이 있구나. 버스가 올라가. 이 아파트는 바로 앞에 산과 강이 있네.
그니까. <laughs> 그럴 수도 있지.
그럴 수도 있.
그럴 수도 있다.
조이야, 저 앞에서 밥 먹고 가자. <laughs> 너무 예쁘다, 이것 봐.
그거 가짜 같지 않아, 근데?
그런 것 같아.
그치?
꽈리다, 꽈리.
까리. 음. 진짠가? 아, 진짜네.
만져보자.
앞머리 어떻게 하면은 어.
난 이렇게 그냥 꽂아놨다가 풀면은 이대로.
응. 통나무집이래.
와.
그냥 일 인용, 한 집을 위한 용.
응, 그런가 봐. 하얀 집.
응. 진짜 하얗네.
<laughs> 딸꾹질 왜 하는데? <laughs>
모르겠어. <laughs> 오랜만이야, 딸꾹질이.
내 화장 맘에 들어? 피부 표현 맘에 들어? 제대로 못 봤지?
피부 표현, 어, 피부 표현 안 맞는데. 아, 딸꾹질, 아우, 답답해. 왜 이렇게 물이 없지?
그러게.
참 평화로운 곳이구나.
응.
음.
딸꾹질 버튼을 눌렀나 보다. 와, 정말 담채 수묵화 같다.
그,
가정식 백반을 먹어보자.
그래.
밥을 좋아하는 조이조이야.
제천이 이십 명 나왔어.
제천이.
감사합니다.
가면서 뭘 드릴까요?
저 시켰어요.
아.
예, 어머니께 말씀드렸어요.
아, 그래요? 네.
왜? 뭐? <laughs> 내 콜라거든?
맥주, 맥주 페트병 같잖아. 술 되게 좋아하는 사람.
그 양주 담는 거 있잖아, 왜 러시아인들이 들고 다니면서 먹는 거.
아, 아. 아, 그, 그 멋있는 거 있- 있는데 그거 나중에 링크 알려드릴까요, 선배?
어, 그거. 비싸?
비, 좀, 좀 비싼 건 비싸더라고. 좀 폼나는 거는.
그러면 됐어. <laughs> 그럼 괜찮아.
근데 그거 진짜 가지고 다니기 시작하면 너무 술꾼 되는 건데?
아, 너무 재밌잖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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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영화관에서 이렇게 이렇게 먹는 장면 나오면 이렇게 나도 해갖고 이렇게 먹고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.
이게 또 운치가 있지.
어. 핸드크림 좀 줘.
핸드크림. 그 방법을 좀 터득해야겠어요, 선배. 여행 갈 때 아주 간촐하게 다니는 방법. 그리고 걔는 속옷을 버려.
어, 나 버렸어.
그러니까 와, 진짜 소름 돋는다. 진짜 둘이 무슨 도플갱어냐? 성별만 다르게 태어났냐?
<laughs> 낡은 거 구멍난 거 입고 와서 버려.
어. 어.
이렇게 늘어지고 이런 거 냅뒀다가 여행 갈 때 입고 가서 버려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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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래?
어. 나 얼마 전에 붓기차 이런 거를 사서 먹었어.
어, 어.
근데 그거는 효과가 좀 있더라. 근데 비싸서 다시 안 사 먹었어.
아, 그래? 뭔데? 나도, 나도, 나도 알려줘.
비싼데?
아, 그, 그래도. 난 붓기 빼는 게 더 중요해, 나한테는.
그래.
뭔데?
내가 링크 나중에 찾아갖고 알려줄게.
그래.
여기서 계속 밥 먹고 싶다. <laughs>
와, 오늘이 벌써 이십구 일이다, 선배.
음, 이제 십이월이야.
아유, 나 참. 감사합니다.
와, 맛있겠다. 감사합니다.
네, 맛있게 잡어요.
감사합니다. 네.
네.
밥 드시고 더 드려요.
네.
아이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나 하도 그 요새 그 그냥.
<laughs> 안녕. 꼬리를 흔들어 봐요. 음, 밥 먹었어? 예쁘네. 쌍꺼풀도 있고. 코를 벌렁거려 봐요. 저 작은 집은 누구 집이야? <laughs> 귀가 귀여워? 귀가 유부초밥 같네? <laughs> 오. <laughs> 안녕. 앉아. 아, 미안해. 처음부터 명령해서. 앉아주세요. 아, 뭔가 나무집이 되게 멋있게 지었네? 어, 얼얼 해봐요. <laughs> 조이야, 동네 산책해보자.
안녕, 복실이.
안녕. 너랑 닮았어. 하얗고.
거짓말 마, 저렇게. <laughs> 저렇게 꾸덕꾸덕하다고?
어떻게 애한테 꾸덕꾸덕 하얗고 뽀얗고 복실복실한데? <laughs> 어떻게 애한테 꾸덕꾸덕하다고 누가 너한테 꾸덕꾸덕하다 그러면 좋아?
꾸덕꾸덕해.
아니거든. 하얗고 복실복실하고.
나 복실복실해?
아, <laughs> 귀여워.
<laughs> 뭐지?
<laughs>
알았어.
미안해, 갈 거야 우리. 응, 갈 거야. 미안해, 미안해.
아, 진짜 시골이다, 여기.
그지? 이 깡통에 뭐 해먹으면 맛있겠다.
야, 그거 고마워.
고구마 구워 먹어야지.
군고구마.
죽인다는 조이선을 찍어야겠다. <laughs> 응.
그렇구만. 응.
응. 양배추인가?
음, 되게 신기하네. 이런 거 처음 봐.
양배추인가 보다. 나도 처음 봐.
응. 오. 전봇대 보고 선배가 나무라 하는 줄 알았어.
<laughs>
이렇게 추운데 십이월에는 얼마나 추울려나?
아까 강아지 밥 물에 얼음 얼어 있었어.
진짜?
어. 그? 가서 오늘은 뭐 먹을 거야? 커피?
지금 오늘 아메리카노.
이 가방은 제가 쿠팡에서 만 오천 원 주고 산 가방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아, 신기하다. <laughs> 바코드 붙었어.
네.
친구.
바코드 인간.
<laughs>
예, 그치. 팥동? 아, 저거 소금, 저거, 저거, 저거.
할 말 많아서 더듬거리고 있다.
어, 어.
<laughs>
와, 이렇게 맛있겠다.
아, 물에 저렇게 해먹는 거구나. 떠먹는 벌집 케이크래. 이게 작은 건 얼마나 해요, 사장님?
그거는 만 원.
만 원?
지금 아니 우리가 농사를 직접 짓기 때문에 우리가 오십 퍼센트 시중보다 오십 퍼센트 싸게 해요.
아, 음,
이거 한번 드셔봐 그럼. 자, 그거는 삼, 예, 그거는 선물용으로 싸놨어요.
이런 게 상품인가 봐요. 음,
삼만 원짜리.
아,
선물할 때 이런 거 선물하는 것보다 저게 선물하는 게 좋잖아요.
아니, 남편 사다 줄까 하고.
남편? 그럼 남편은 이런 거나 사다 줘.
남편이 버섯 좋아해서. <laughs>
사장님, 이거 얼마예요?
어떤 거?
빨간 통 망에 드는 거?
요거 만 원이요.
네.
이게 왠지 좋아 보이는데?
이건 만 원? 그러게.
이건 만 오천 원.
<laughs> 아, 그런가?
응. 어머니 드릴 건데 뭐가 좋은 거예요?
아, 그럴까?
이거 마늘은 쪽이 다 좋아서 안 써도 괜찮아요.
어, 어.
아.
이게 육종 마늘이에요, 어머니?
예.
어.